코인이 상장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아이씨오 같은 경우 프로젝트 팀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방법이라면 런치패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같은 곳에서 진행해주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장점이라면 개별 아이씨오 같은 경우 개인들이 더욱 면밀히 검토하여야 하고 프로젝트 운영팀은 누구인지, 사기 가능성이 있는지 주의를 요해야 하지만 런치패드 같은 경우 거래소가 상장 검토를 담당한다는 점에서 투자 사기 위험이 조금 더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거래소 자체가 사기를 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진 않지만요. 첫 런치패드는 이천십칠 년 팔월 당시 세계 최대 거래소였던 바이낸스에서 첫 출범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엔 후오비가 후오비 프라임을 만들고 그 이후에 오케이엑스 등 다른 거래소에서도 런치패드를 개발하여 이제는 대부분의 거래소가 자사 런치패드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규모로는 일단 바이낸스 런치패드가 가장 컸고 또 핫했습니다. 체인브로커에서 데이터를 살펴보았는데 평균적으로 이십이 점 오 배의 상승, 최대 백팔십육 배 상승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런치패드를 통해 상장된 프로젝트들 중에 가장 잘 된 것은 삼백이십 배의 수익률을 보여준 폴리곤입니다. 그 뒤를 따르는 많은 프로젝트들이 열 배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죠. 보시다시피 런치패드를 통해 상장하는 프로젝트들은 거래소가 검토를 해서 퀄리티가 보증되기도 하고 대형 거래소에서 마케팅을 해주기 때문에 상승할 확률이 높은 것이죠. 런치패드의 특징은 장이 안 좋을 때도 반대로 가면서 몇십 배의 수익을 보여주기도 하고 장이 좋을 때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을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안 좋을 때도 꽤 괜찮고 분위기 좋을 때는 더더욱 좋은 것이죠. 체인브로커의 테이블을 조금 더 면밀히 살펴보면 퍼블릭 프라이스, 즉 공개 가격, all time high, 최고점, all time low, 최저점의 데이터도 제공합니다. 에이씨 밀란 토큰, 에프씨 바르셀로나 토큰 등의 팬 토큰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종목들이 공개 가격이 가장 낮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런치패드가 좋다는 걸 알아봤으니 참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아캄 런치패드의 디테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raising하는 금액은 약 이백오십만 불, 개개인은 약 만 오천 불씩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약 삼십만 아캄에 해당했죠. 이렇게 개인 참가 금액을 낮게 책정하는 이유는 돈이 많은 고래들이 싹 쓸어가는 것을 방지하고 소규모의 개미들에게 공평한 기회를 부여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보시다시피 런치패드의 상장은 총 네 단계로 구성됩니다. Preparation Period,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부터 십칠일까지 비엔비 보유량을 한 시간 단위로 스냅샷을 찍어 육 일 동안 기록을 하죠. 이 평균 비엔비 보유량이 나중에 청약할 수 있는 최대 비엔비를 정하게 됩니다. Subscription Period, 일 단계에서 비엔비를 staking한 유저들을 상대로 스물네 시간 동안 비엔비를 lock up하는 청약 단계입니다. Calculation Period, 마지막으로 모든 단계가 종료되고 유저당 할당된 개수를 계산하는 단계죠. Final Token Distribution, 계산된 만큼 토큰을 분배하는 단계입니다. 코인은 분배와 동시에 상장되며 특별한 lockup 기간 없이 바로 매도 가능합니다. 생각하기가 귀찮아서 그냥 매번 할당받은 물량을 시장에 던지는 사람들도 있고 자기가 특별히 리서치를 하여 좋아하는 프로젝트들은 팔지 않고 보유 물량은 홀딩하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청약을 위해서 보유한 비엔비가 전부 다 신규 코인으로 변하지는 않기 때문에 비엔비 가격에 내 자산의 수익률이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비엔비의 가격이 십 퍼센트 이상 떨어져 버리면 수익률이 그만큼 타격이 있겠죠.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비엔비 보유 물량만큼 먼저 헤지를 걸어놓기도 합니다. 선물로 동일한 비율의 공매도 포지션을 가져감으로써 비엔비에 대한 가격에는 위험 회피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알아볼 기능은 바이낸스 런치풀입니다. 비엔비를 lock up하여 신규 코인으로 변환되는 런치패드와는 조금 다르게 런치풀은 DeFi 이자율 농사와 비슷한 구조입니다. 보통 DeFi 이자율 농사는 money market이나 staking 서비스에 돈을 예치해놓고 해당 프로토콜의 토큰이나 stable coin을 받는 방식이라면 런치풀도 그와 비슷한 거죠. stable coin과 비엔비를 예치해서 신규로 상장되는 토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런치풀은 보시는 것처럼 바이낸스의 Earn 탭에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면 다양한 상품들이 있을 텐데요. 플라밍고 비엔비 같은 경우 비엔비를 staking하면 에프엘엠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고, 플라밍고 비유에스디 같은 경우 비유에스디를 staking하면 에프엘엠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해당 상품 역시 소액으로 신규 코인을 받아볼 수 있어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최근에 이 해당 런치풀에서 엄청 핫한 코인이 올라왔었죠. 퓨저니스트 에이스입니다. 고퀄리티의 게임인 에이스는 최근 에이아이 gaming meta를 잘 타고 유저들의 폭발적인 관심에 힘입어 상장 당일 사천 퍼센트라는 파괴적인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런치패드와 런치풀 둘 다 소액으로 참여 가능하고 오래 묵혀둔 코인들이 아니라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신규 코인들을 받아볼 수 있어 좋은 투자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다양한 투자 상품들을 공부해보시고 조금씩 배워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위클리 콘트였습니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